안녕하세요, 투망대장입니다. 지난주에 광어가 낚시꾼들에게 많이 잡혀서 일주일 내내 머릿속에 광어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날씨가 아주 최악입니다. 최악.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가자!
어, 모래 폭풍이 치는 모래 폭풍. 와, 씨. 와, 우와, 씨, 우와, 다리 위로. 우와, 우와, 씨.
와, 오늘 파도가 화가 엄청났습니다.
우와, 씨.
그런다고 포기할 투망대장이 아니죠.
Oh my God. 와, 씨. 우와, 우와, 씨.
예, 오늘 시간이 지나면은 날씨가 더 안 좋아진다는 일기예보에 낚시꾼들이 지레 겁을 먹고 먼저 떠납니다.
어, 그만해. I, I know about.
그러면서 나한테 겁을 주네요. <laughs> 파도가 얼마나 높게 치는지 다리 위에 있는데 꼭 배를 타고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 미터 정도 되는 파도가 치기는 처음이에요. 펠리칸 새가 나를 의지하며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철봉에 죽자 사자 매달려 있습니다. 아이고, 부담되네요. 예, 여기 요즘 낚시철인지 베이트 샵에 새로운 미끼가 다 떨어졌습니다. 오늘 미끼는요, mullet 새끼 one dozen. 어, 그래도 이거는 가격이 안 올랐어요. 삼 불 오십에 dozen. 다른 건 다 올라도 이건 안 올랐네요. 그리고 가짜 미끼, 그 광어 노려보겠습니다. 높은 파도에 바다가 뒤집혔습니다. 그래도 낚싯대 두 대 던져놓고 투망을 한번 던져봅니다.
아, 투망 던지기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예, 오늘 첫 투망은 snook, baby snook이 저를 반겨주네요. Baby snook, snook은 이십팔 인치에서 삼십이 인치만 잡을 수가 있고요. 투망으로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투망으로 잡았을 때는 꼭 살려주어야 합니다. 투망 던지느라 깜빡한 사이에 낚싯대가 없어졌어요. 보니까 이 구석으로 가서 겹쳐져 있더라고요.
어, 낚싯대.
이게 뭐야? 오 년 전에 이 똑같은 자리에서 제가 일 미터 정도 되는 광어를 투망으로 잡았습니다.
오, 물었어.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이것도 광어인 줄 알았어요. 미끼를 광어 미끼 멀레 달았고, 그래서 기대가 아주 큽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광어. 오케이.
땡겨봅니다. 예, 뭔진 몰라도 힘을 좀 쓰네요. 아, 이걸 끌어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어, 저 멀리 낚시하는 친구를 한번 불러봅니다.
얼굴이나 한번 보자.
야, 좀 도와줘.
My friend,
아, 항상 같이 다니다가 봄이 찾아와서 시카고로 돌아간 우리 지인이 카메라를 도와주셨는데, 아, 하필이면 오늘 이런 날 대물이 잡히네요.
can you help me?
오늘 혼자 나왔어요. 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만우절 투망대장 티비와 함께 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지만 맘 편하게 생각하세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Okay, he almost.
예, 얼추 봐도 일 미터 정도가 넘는 상어가 잡혔네요. 아, 끌어올려야 되는데 항상 이 부분에서 줄이 끊어지고 했습니다. 오늘 줄은 육십 파운드 test line로 지금 잡았어요. 육십 파운드 test line. 네, 투망대장 오늘도 또 재미난 일을 만드네요. 오늘은 또 투망이 아니라 낚시로 또 대박을 쳤습니다. 물론 살려줄 거지만 자랑하는 걸 좋아해서 아, 기분 좋습니다.
Biggest shark. 이야, 투망대장 상어 잡았습니다. 상어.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For the record, it's thirty-one, thirty-two, about thirty-six. About thirty-six.
아기 상어 뚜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뚜루.
자, 다시 한번, 한 번만 just one time I let you go, okay? 아유, thirty-six, I'm sorry. thirty-six, okay. Oh, I'm gonna.
Careful on his tail. Some of them have spikes in their tail.
Oh, yeah? 어.
상어를 들어서 살려줘야 되는데 아, 만지지를 못하겠어요. 느낌이 이상해요 아주. 또 물까봐 겁도 나고.
아, 손맛 제대로 보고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어요. 낚시가 이 맛에 하는 거 아닙니까?
Yeah, if you need one, thank you.
또 대어를 잡았으니까 대어를 잡은 그 장소에서 또 팬 서비스 차원에서 손을 한번 흔들어 줍니다. 자, 받으세요. 기를 받으세요.
오, 더 큰 파도.
예, 여기가 수심이 가장 깊은 곳입니다.
오, 더 큰 파도.
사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 수심이 됩니다. 머리에다가 카메라를 꼈더니 이 촬영이 잘 안 됐어요.
조만간 좋았어.
각을 제가 잘 못 맞췄네요. Sheephead 좋은 사이즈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신납니다, 아주.
sixteen inch. sixteen.
사월 일일 만우절 투망대장 티비와 함께합니다.
아, 생겼다. 오, 아, 생겼다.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또 뭔가 큰 게 물었습니다. 아, 또 힘 좀 쓰네요. 오늘 아주 기분 좋습니다.
Small. No, no, no.
에이, 생각보다 크지는 않네요. 드롭봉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봉.
아, 잘생겼다. Oh, be careful, be careful. It's okay. I mean, I don't mind he go.
Oh, be careful. I've caught these before. It's dogfish.
That's, oh, that's what it's called.
Yeah. Need pliers?
Yeah, yeah.
Go back?
Yeah.
옛날에 그 템파에 사시는 한씨 아주머니가 회를 그렇게 맛있게 쳐주셨는데 정말 그리웠습니다. 그러고 나서 처음으로 또 회를 먹는 것 같습니다.
상추에다가
두 점을 한 점만 넣어도 되는데 두 점 넣고, 고추장이 아니라 이게 뭐라 그러지?
초장.
초장. 초장 넣고 마늘 한 두 개 최소한. 그리고 와사비인데
고추.
예, 회에다가 마늘 넣고 초장 넣고 고추냉이 겨자라 그러나 와사비라 그러나 이걸 넣고 먹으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조금 발라서
먹는 입이 보기 안 좋네요. 그래서 필터합니다. 자, 그럼 한잔 하세요. 자, 한 잔. 오케이. 또 한 잔. 오케이. 안 들고만 들고 있기만 하면 돼요. 이 상태에서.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Adiós.
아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투망대장 살 빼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 시간째. 어, 너무 지쳤어. 한 시간, 한 시간은. 오케이.